제59회 백상예술대상 틱톡 인기상 총 211만 2,565표 중에 71만 8,352표를 획득한 아이유님. <laughs> 네, 그리고 24만 2,686표를 획득한 박진영님 축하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
네, 틱톡 인기상 수상자는 아이유님, 박진영님입니다. 두 분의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박진영입니다. 오늘 되게 생일 같습니다. 인기상이 팬분들이 밤낮 할 것 없이 되게 열심히 투표를 해주셔서 받을 수 있는 상이라고 들었는데요. 먼저 우리 팬분들 너무너무 고맙고 군대 가기 전에 정말 상 하나 주려고 최선을 다했던 것 같아서 <laughs> 너무너무 고맙고 큰 상 받았으니까 군대에서 건강하게 다녀와서 좋은 작품과 그리고 우리 갓세븐 앨범과 솔로 앨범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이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말씀하신 것처럼 인기상은 팬분들이 정말 밤낮으로 밤잠 줄여가시면서 투표해서 이렇게 수상자를 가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열심히 투표해주신 우리 유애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작품에 참여할 때마다 초대해주시는 백상에게도 감사드리고 또 저는 요즘 드라마 촬영 열심히 하고 최근에 영화 드림 개봉해서 자주자주 관객분들 만나 뵙고 있습니다. 지금 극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. 드림에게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. 네, 팬 여러분, 우리 유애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